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피반.
리아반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리아랑 같이 One Step Up, One Step Up! 한 단계 더 올라가고 또 원어민과 더 한 단계 더 가까워지는 그런 영어를 배워볼게요. 오늘은 여러분 <laughs> 좀 그만 시작부터
에이에스엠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어, 오늘은 여러분 우리가 미국인과 원어민과 같이 좀 친해져 보려고 할 때 가장 많이 꺼내는 그 small talk의 주제로 날씨 아니면 뭐 옷차림새 이런 거에 대한 칭찬이 있잖아요.
음. 음.
그거 외에도 우리 조금 맨날 썼던 말 그거 말고 기본적인 거에서 한 단계 위로 가는 그런 표현들을 더 추가적으로 배워볼게요.
음. One step up.
One step up. 어, 첫 번째 표현은요. 리아, 우리는 날씨가 되게 좋아.
응? 응.
그러면은 옆에 있는 원어민한테 Oh, it's so beautiful today. 이런 말을 잘해. It's so nice today. It's so beautiful today, isn't it?
Yeah, yeah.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아, 사실은 막 진짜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더, 더 뭔가를 더해서 말을 하고 싶거든, 강조해서.
응. 응.
일단 어떻게 하면 좋을까?
So saying, "Oh, the weather's so nice today. The weather's so beautiful." I mean, that's not wrong. That's right.
음, 음, 아, 음, 음, <laughs>
But it's so basic. So if you want to kind of like jazz it up, you know, give it a little pizzazz, um, you could say, <laughs> you could say stuff like, "Oh, the weather's stunning today." Like if it's so pretty, you can be like, "The weather's stunning."
음, 음,
Or you can also say like, <gasps> like uh, if there's a sunset or sunrise and it's so pretty, like the sky is all pink and orange, you could be like, "The view is breathtaking, isn't it?"
음, 음, 음. 아, 그래.
Mm-hmm.
제가 조금 정리를 해드리자면, 그 날씨가 지금 제가 설명했던 beautiful이라는 이 기본적인 거에서 더 올라가고 싶으면은 stunning, 와, 정말 대단하다라는 그 stunning을 쓸 수가 있는데,
Stunning. She's stunning. She's stunning. This is so stunning.
This dress is stunning.
그거는 약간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the weather is stunning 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노을 아니면은 정말 어떤 풍경이 너무너무 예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달빛이라든가 막 이런 것들. 그럴 때 쓰는 거 괜찮아? 예를 들면 the sunset is stunning.
음,
The sunset is stunning.
음,
음. 아, 나 정말 산만스러워서 수업을 할 수가 없네, 여러분. <laughs> 죄송해요. 저 잠깐 이 아이 좀 잡고 와도 될까요, 여러분? <laughs> 정말 집에 있는 제 그 성격이 지금 막 나오려고 입이 달그락달그락 거리고 있는데 여러분이 계셔서 좀 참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the sunset is stunning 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the view is stunning 이렇게 한다는 거지.
음, 음,
어, 근데 그 만약에 공기가 진짜 맑아. 너무 상쾌해.
음,
그럴 경우도 어떻게 하지? 그럴 때 날씨 정말 좋다 이럴 때 공기가 되게 뽀송뽀송.
음. Oh, like in the mornings with the fog. Oh, you could say the air is so crisp right now.
Oh, the weather is 아 air 이라고 하지.
Oh yeah, the air.
Yeah, the air.
Yeah.
그러니까 공기가 is so crisp.
Mhm.
그래서 C R I S P.
Mhm.
어허. 뭔가 음, 그쵸.
Like crispy.
여러분 crispy 하니까 바로 다가오시 이렇게 바삭바삭.
Mhm.
이불에 그 뽀송뽀송 바삭바삭.
Favorite, favorite thing ever.
아. <laughs> 여러분 그냥 넓은 마음으로 봐주세요. <laughs> 저는 또 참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laughs> 예.
아니, 나, 나 같은 웃긴 사람이 있어야지 이- 이런 비디오가 재밌. 그치요, 여러분?
예. 그 여튼 그 crisp를 써서 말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리아가 아까 여러분한테 잠깐 설명드릴 때 그 jazz up 이라는 그 말을 잠깐 썼었잖아.
네.
스펠링이 어떻게 되지? 왜?
<laughs> Why, why are you screaming?
아니 아리가 리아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 중에 얼떨결에 섞어서 말했던 jazz up 맞아?
응, jazz it up.
어, 그래서 그 스펠링이 어떻게 되지?
그 재즈 음악처럼 J A Z Z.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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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up을 써서 그 의미는 어, 그치.
It up.
가운데에다가 목적격을 넣으면 돼요.
음.
그래서 jazz it up 하면 뜻은?
음, 조금 뭐 boring한 거에서 여러분들의 personality 아니면 조금 더 fancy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가 jazz it up.
음흠. 그러니까 뭔가 더 추가를 하는데 여러분 우리도 음악을 틀어서 이렇게 분위기를 띄우듯이 내가 하는 말에 더 그 농도를 이렇게 살리는 거죠.
음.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딱 되겠어요.
음. I have a better one.
뭐?
그 cheese pizza is good, 근데 boring, right?
음흠.
그래서 거기에 jazz it up 해가지고 pepperoni랑 버섯이랑 yeah, basil and like bell pepper 그런 거 다 넣는.
음, basil 뭐 이런 걸 다 넣지. 어. 어허. 예, 그런 거를 jazz it up라고 합니다.
음.
보너스 표현으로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 보너스 넣었으니까 오늘 할 거 너무 길어서 하나 조금 밑에 거 빼고 <laughs> 예, 할게요.
또는
예, 왜 이렇게 오늘 말이 많은 거야.
아, 어 재밌잖아.
그래서 <laughs> 오케이, 좋아.
Jazz it up. Bonus, bonus.
그래서 엄마가 알고 싶었던 게 있었어.
응.
요번에는 날씨였지만 우리가 옷차림새에서도 와, 너 오늘 아니면 여성분들은 화장에 대해서 너무 예쁘다 이런 칭찬하잖아.
응. 응, 응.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아?
어, 미국,
You look so pretty 이거 말고.
어, you look so pretty is good. 근데 그것도 좀 basic.
음흠. 음흠.
어, 좀 더 mature 하려면 beautiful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좀 우리 나이보다 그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하는 말?
음.
그 in the twenties?
음, 그치. 남자친구 좀 반했을 때.
어, 그래서 you're so beautiful 이렇게 하고 그 you could say stunning too.
음. 음.
근데 그것도 좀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하는 거?
음흠. 음. 그거는 진짜 막 dress up 해 가지고 막 뿅 갔을 때 막 그렇지.
Yeah, 그 막 드레스랑 어,
gorgeous도 좀 비슷할 것 같아.
어 gorgeous.
친구들끼리는 좀 gorgeous 하면 정말 막 감동적으로 이쁘지 않을 때는 그때만 쓰는 거지.
어, 어, 그래
그치? 어. 그거 말고 또 없어? 너희들끼리 막 "야, 너 오늘 화장 정말 너무 예쁘다. 옷 너무 예쁘다."
있어.
이럴 때.
있는데 이거는 좀 우리 나이 슬랭이거든요.
어.
근데 like 화장 아니면 옷을 너무 잘 입어가지고 왔는데 <gasps> "Your makeup and clothes are literally eating today."
응.
Like 먹는 것처럼 eating. 왜냐면 yeah.
아, 진짜? Your makeup and your clothes are really eating today?
Yeah.
먹다 할 때 E A T, eat. 그걸 말하는 거야?
응?
어, 그거를 만약에 엄마, 또래의 엄마가 딸들한테 쓰면 어때? 그것도 자세히 얘기해 줘. 우리가 잘못 쓰면 어떡해? 너 책임이야.
아니 <clears throat>
라고 할 것 같아요. <laughs>
쓸 수도 있는데 어 그거는 좀 그냥 내 나이 although twenty-five 정도까지는 쓸 수 있는 것 같아.
음. 음. 좀 젊은 층에서 또 젊은 층이 나오네요, 여러분.
어.
그런데 엄마 또 하나 궁금해. 그 뭐 젊은 층에 쓰는 거긴 하지만 엄마 또래들끼리는 어때?
응?
친구들끼리.
또래들끼리는 괜찮아.
그치.
응.
친구들끼리는 그래도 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예, 그거 슬랭으로 하나 더 배워봤어요. 근데 안 친해.
응.
하지만 화장실이나 카페 같은 데서 미국인들은 주특기가 small talk이에요. 언제 나를 알았냐 쉽게 그렇게 막 말을 걸어요. 너 오늘 모자가 예쁘다, 셔츠가 예쁘다 막 이렇거든요.
응.
그때 어떻게 말하지?
이- 어, 그, 그냥 화장실, 밥 먹다가 어디 화장실에 갔는데, 거기 진짜로, like, you see a really pretty girl.
응. 응.
그래서, she's so pretty 하면서, I'm gonna compliment her. 어, most of the time, 그냥 심플하게, 왜냐면은 너무 이상하게, like, you're gorgeous!
응. 맞아, 맞아, 맞아.
라고 하면 좀 이상하니까, 그냥 심플하게, wow, you're really pretty.
응.
아니면은, like, I really like your shirt, or I really like how you did your makeup, or I really like your hair.
음. 음.
그렇게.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지. I love your outfit 라고 하든가.
응? Yeah, 그렇게.
그쵸? 예. 그래서 그렇게 한번 말을 트면은 여러분이 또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응?
이렇게. 고마워.
응?